나는 근데 사실 사 라운드 끝나고 십사 점인가? 부족했어가지고 솔직히 좀 떨리긴 했어. 그래서 원래 하던 플레이대로도 못했고 좀 과감하게 해야 되는데 너무 소극적이었어. 십사 점만 먹으면 된다라는 생각이 너무 커가지고 이거 안전하게 안전하게 해서 어떻게든 점수 먹자라는 생각이 컸던 것 같아.
나는 처음 예선전 마지막 날에 우리가 삼 대 삼 마지막에 나비 팀이랑 삼 대 삼이었는데 사실 되게 힘들게 이겼잖아. 정영이가 삼 대 일 세이브해서 이긴 건데 원래는 좀 그냥 우리가 각도 넓고 한각 한각 부시면서 말만 잘 맞추고 팀원 이용했으면 쉽게 가져가는 판이었는데.
맞지마 맞지마. 낙하산이 가려졌어요. 낙하산이 가려졌어요. 낙하산 연막탄 뿌려주고 살짝 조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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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줘야 돼요. 연막탄 버텨줘야 돼요. 좋아요. 성광 파티. 성광 삼성관 성광 파티. 삼성 가자. 젠지 일 대 삼 세이브. 완벽한 세이브 슈퍼플레이.
형 오더를 왜 이렇게 잘해요? 제가 만나본 오더 중에 최고. 완전 최고.
아니야, 아니야. 너네가 있기 때문에 내가 있는 거지.
너 최고야, 최고의 백업수. 박로키.
오케이, 고마워. <laughs> 태민이가 진짜 세계대회 나오면은 날라다닌다는 소문이 사실이었구만.
그래, 세계대회만 나가면 잘하더라고. 얘가.
보로야, 보로.
이상해, 세계대회 체질인가 봐.
중요한 순간에 딱 끊어주고 이런 플레이로 사실 득본 게 되게 많거든. 우리가 힘든 상황에서도 이 태민이 포탑을 믿고 잡아줄 거 잡아준 다음에 푸시 가서 민 것도 많고.
알고 있어서 아, 태민! 젠지 칠 킬! 오, 태민! 좋아요, 태민! 오늘 젠지의 든든한 방패가 되고 있어요. 그렇죠, 피오!
덮치기 일보 직전.
아, 피오 오 킬! 피오의 피오! 육 킬! 자, 그렇죠!
로키!
로키! 로키 킬! 자, 젠지의 희망입니다. 에스더 로키.
에스더 빠져나가 있고.
와, 에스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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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키!
젠지 팔 킬!
로키! 야, 이걸! 그렇죠!
이렇게까지 공격적인 친구들은 없어가지고
변수도 되게 많고
총도 잘 쏘고.
총은 진짜 잘 쏘는 것 같아요.
저돌적인 팀들이 되게 많은 것 같고 막 밀고 들어올 때 진짜 무서운 팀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
마인드 컨트롤도 많이 했고 다 같이 노력해서 지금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우선 서클이 조금 힘든 서클 좀 많이 떴던 것 같아요. 원래 저희가 강남 쪽을 파밍하면서 유리한 이점을 가져올 수 있는 서클과 좀 힘들게 주도권이 없는 서클이 있는데 예선전에서는 계속 주도권 없는 서클이 떴던 것 같아가지고
쉽게는 올라온 건 아니에요. 그만큼 고비가 있고 힘듦이 있은 만큼 파이널 때 더욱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게.
그 이 년 넘게 한 힘을 그 결승에서 다 쓸 겁니다. 저는.
그 실수만 안 하고 저희 플레이를 할 수 있다면 충분히 좋은 성적 낼 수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또한 열심히 준비해서 꼭 좋은 성적 내도록 하겠습니다.
많이 부족하고 더 노력 많이 해야 되지만 그래도 성장해가지고 꼭 결승전에서는 우승컵 들어올 수 있도록 열심히 많은 노력해서 팬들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
얘들아 파이팅 한번 하자. 파이팅하고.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. 저희 파이팅. 말 많이 해주고 모두 잘해주고. 파이팅. 젠지 파이팅.